우와. 저는 체크아웃해서 짐 싸서 나왔고요. 버스 타러 가는 길에 배 너무 고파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빵 좀 먹고 가려고 왔습니다. 아침부터 거하게 하몽 토스트 먹습니다. 그냥 그렇습니다. 버스 터미널 도착. 전광판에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아니, 이렇게 깜빡거리면 뭘 볼 수가 있냐고. Is this platform 12? 12. Gracias. 나왔다. 짜란. 저는 무사히 버스에 탑승을 했습니다. 이제 2시간 45분 동안 달려가지고 세비야로 갑니다. 눈물의 왕. 여러분, 세비야 도착! 와, 하늘 색깔 너무 예쁘다. 여기 무지하게 덥네. 지금 현재 기온 27도. 햇빛이 엄청나게 강렬합니다. 지금 세비야가 무슨 플라멩고 축제 기간이래요. 그래서 숙소 8인실인데 거의 하루에 8만 원 주고 예약했어, 호스텔. 이게 말이 되냐고요? 블랙스완 호스텔. 2층 침대를 받았는데 진짜 높아요. 떨어지면 개죽음. 일단 지금 배가 상당히 고프기 때문에 뭘 먹으러 가겠습니다. 리뷰가 10,000개가 넘는 그 타파스 집이 있어서 일단 타파스부터 먹으러 가려고요. 유명 맛집답게 굉장히 busy busy한 분위기. 자리가 있을란가? Can I have a seat here?
Yes.
Okay.
You put and drink and for me. You order for me.
아, drink.
Drink.
Beer?
Me. One people.
Regular size beer. Yeah, one.
Big or small.
Big. <laughs> 큰 거 먹으라고 유도하고 갔어. 그냥 여기 되게 뭔가 허름해 보이는 분위기인데 무려 리뷰가 10,000개. 가격이 엄청 저렴해. 2.9, 타파는 다 2.9 이래요.
이게 시금치, 그리고 요게 꿀가지튀김, 그리고 나의 맥주. 아저씨가 이거 빵 갖다 줬는데 이거는 먹으면 돈 추가로 내야 되는 거니까 안 먹지. 꿀가지튀김. 맛있어! 선배들이 추천해준 메뉴는 항상 옳습니다. 이 시금치가 뭔데 사람들이 시금치가 맛있대. 되게 이렇게 creamy한 시금치야. It's so nice. <laughs> Very honest. 와, 시금치 진짜 존맛이에요, 여러분. 이거 진짜 꼭 먹어야 돼. 맛돌이다, 맛돌이. 리뷰가 괜히 10,000개가 넘게 있는 거 아니야. 정말 맛있었다. 배불러서 요만큼 남겼어요. 이렇게 해서 8.90유로. So cheap. 아우, 맥주 마시고 이거 따뜻한 햇빛 쐬니까 완전히 알딸딸 그 자체요. 저는 한 도시에 가서 그냥 진짜 제일 하고 싶은 거 하나만 하면 나머지는 그냥 자유롭게 돌아다니자 주의여가지고 여기서 하고 싶었던 거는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스페인 광장 구경하기, 그리고 하나는 비밀이야. 왜냐면 나중에 나올 거거든. 아유, 예뻐랑. 길 가다 나온 공원인데 그냥 예쁩니다. 이건 무슨 꽃이냐? 꽃이 되게 이쁘네? 봐봐요, 너무 예쁘지? 한국 사람들이 왜 세비야 세비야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도시가 굉장히 예쁘고 아기자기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말 간다. 그 이면엔 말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지. 뭐야? 입구가 여기야? 입구가 이렇게 생겼다고? 근데 지도가 나를 건물 안으로 인도하는데? 우와! 내 목소리 너무 컸어. 우와, 뭐야? 왜 이렇게 멋있냐?
아, 나 이렇게 광장 보고 육성으로 우아 소리 나온 거 오랜만. 와, 여기는 진짜 규모가 남다른 광장이네요, 진짜. 와, 이렇게 크고 아름다운 광장이 있을 수가 있어? 타일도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무슨 다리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놨대? 나도 저거 좀 타고 싶은데. 뭐 얼마나 재밌겠어. 연예인들끼리 저렇게 보트 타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 저거 같이 노저어줄 남자친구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나 혼자 노젓는 건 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럴 때 한 번씩 남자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 남들은 여행 오면 무슨 로맨스도 생기고 그런다는데 지풀 개풀 나는 뭐 한 번 그런 게 생긴 적이 없어.
Cuando quiero entenderte, no te comprendo. Sabes que te arrobo.
너무 멋있다. 나도 저렇게 춤출 수 있으면 좋겠다.
Y también al baile y a las palmas, Georgia.
진짜 멋있었어요. 그 플라멩고 출 때 무슨 생각하면서 추는지 되게 궁금하다. 그냥 그 표정에서 나오는 뭔가 아우라가 있는 것 같아. 진짜 너무 멋있다. <laughs> 우후. 진짜 멋있긴 한데 진짜 뜨겁고 지금 죽을 것 같아. 오, 갈증나. 물을 안 가져왔더니 지금 막 갈증 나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 우와. 무지개 입에서 발사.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고 싶지만 너무 더워서 일보 후퇴합니다. 어머, 쟤 똥 밟고 가잖아. 너 말똥 밟았어, 이 자식아. 나만 목이 마른 게 아니었나 봐. 슬러시 하나 사 먹어야겠어. 더워 죽을 것 같아. 무려 3유로나 주고 산 슬러시. 어우, 진짜 셔. 30도도 안 되는데 체감 온도는 거의 막 몇십 도인 것 같아. 아, 이거 2유로 킹 받는 거 한번 찍어볼까? 이걸 찍어야지. <laughs> 다음 내 차례임. 나도 저 흰 거랑 찍을까봐.
Ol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ake out your hair, please.
Nice.
예쁘다.
예쁘다.
Ole! Amazing. Ole, ole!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You're welcome.
<laughs> 사진 한번 구경해봐야지. 아, 킹받아. 이게 뭐야? 아, 이거 봐, 킹받아. 너무 열받아. 2유로로 아주 재밌는 경험이었어. 짜자잔, 저는 지금 강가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예쁘다. 여기 무슨 이사벨 2세 다리? 뭐 그 다리래요. 다리가 되게 길어 보였는데 한 3분이면 걷네. 되게 짧은 다리였어. 날도 선선하니 아주 좋습니다. 호스텔 들어왔는데 여기 장난 아니야. 무슨 파티 호스텔이야. 이고지고 다니던 불닭볶음면 먹습니다. 헐, 요상한 조합. 와, 매워. Morning입니다, 여러분. 일단 아침이 밝았으니 뭘 먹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I think we're not gonna do it today. Probably gonna do it tomorrow. Not like
뭘 먹어볼까?
I don't even know
밖에 줄 엄청 길어졌어. 비를 줬는데 너무 귀엽다. <laughs> 오, 아주 맛집에서 잘 먹었네. 타이밍 좋게. 맛있었습니다. 연어도 안 비리고 왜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는지 알 것 같은 맛? 저는 이제 플라멩고를 배우러 갈 겁니다. 나도 저렇게 춤출 수 있으면 좋겠다. 나는 춤에는 재능이 없는데. 플라멩고 댄스 한번 배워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요거 수업 들으러 왔는데 다른 분들도 수업 들으러 오셨나 봐요. 재밌겠다. 함께 수업을 듣는 분들이 제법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제대로 댄스 수업이네. 갑자기 옷을 가지고 오셔.
Y para él tenemos un pañuelo.
핀도 주셨어. 너무 킹 받는데 이거? <laughs> 우후. 일단 한번 열심히 배워보고 오겠습니다. 나는 춤에는 재능이 없는데.
Ya vienen las escaleras.
나는 춤에는 재능이 없는데.
Pero dime qué motivo te echo yo pa' que me tire las ropillas a la calle como un pícaro ladrón. Y a la revólver y a la degenerada, ay rueda, a la rueda. Y era mi linda aurora, una lindísima lotera.
진짜 웃겨. 아, 표정을 자꾸 심각한 척 해야 돼.
La degenerada.
<laughs> 올레. 약간 내가 춤에는 재능이 없다는 걸 알았어. 그래도 되게 재밌었습니다. 선생님도 친절하고, 그리고 되게 막 이렇게 손끝 하나하나 발 각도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여기더라고요. 뭐 한 시간 배워가지고 뭘 알겠냐마는 그래도 진짜 재밌었습니다. 언제 내가 또 이런 거 알아봤겠어? 너무 재밌는 <laughs> 경험이었습니다. 뭐 쇼핑거리 있길래 구경 좀 해보고 하려고요. 자라다 자라. 이것도 탑이 제법 귀여워. 또 샀어. 또 짐을 늘렸습니다. 한국 자라 앱으로 가격 검색해봤는데 한 20, 30% 싸더라고요. 그래서 삽용. 빈티지 샵. 귀엽지 않아요? 애매해. 여기 귀여울 줄 알았는데 아니네. 망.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 대성당 예약해놨는데 지금 10분도 안 남았어. 빨리 가야 돼. 늦었어, 늦었어. 아씨, 구경하다가 정신없이. 저 빨리 대성당 가야 됩니다.